일단 받고. 이상하다. 없었던 조건이 생겼네. 뭐, 뭐 찍지? 긴급수리? 아니면 아 그래, 이거 쓰자. 그거 급한 끝나고 받을랜데 만료됐어. 아, 님들 추석 이벤트 뭐 할까요? 그래도 뭐 하나 해야, 해야 되지 않을까? 그거 만료됐으면 다시 돈 돌아갈걸? 또 걸고 싶으시면 다시, 다시 하시면 돼요. 아유. 왜? 그러네. 같은 팀이네. 아니, 이, 이런 미션 신청해놓고 <laughs> 지, 지금 저격까지 한 거야? 이거 악질이구만. <laughs> 정말 못됐어. 자기 rating 올리려고. 부품에 정상적인 사람이 없구만. 근데 님들 그 워쉽 임무 중에 제일 어려운 게 뭐뭐 후 승리라는 거 알죠? 승리 미션이 제일 빡세. 근데 그걸 하라 하네. 누시비. 아, 근데 썬더러 여기 붙으면 불편한데. 야, 뭐야, 저거 사거리 오하이오야? 나, 나 이건 처음 본다, 진짜. 사거리 오, 오하이오는 처음 본다, 리얼. 찰기 켰나? 아닌데? 찰기 안 보이는데? 뭐지? 나폴리인가, 이 앞에?
아, 근데 항모 여기 있나봐. 계속 오겠다. 아, 그리고 콜롬보 사거리 너무 짧아. 좀만 더 늘려줬으면 좋겠어. 이거 넵튠 시타 내나요? 삽탄으로? 안 되지? 뭐가 있는데요, 여기에? 뭔가 있음. 키타카제. 아키즈키.
Attention, reporting the target position.
에잇케이. 썬더로 나물었다. 빨대 꽂혔어. 아, 푸푸야, 넌 뒤지면 안 된다.
Fire alarm.
무슨 일이 있어도 너만큼은.
Spotter airborne. Problem solved, sir.
돌겠네. 나 말고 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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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거 체력도 더 많은데 나보다. 아, 짧네.
Fire alarm.
저한테 이거 부포 레피 시켜놓고, 아, 레피래. 뭐지 이거? 부포 콜롬보 시켜놓고 저격했음. 악질임 악질. <laughs>
That's how it's done. I owe you one.
야, 저기 그것 좀 잡아줘요. 나폴리. 포멜은? 이거 이거 일 킬이 가능할까? 아, 잠깐만, 어디 어디 맞았길래 비관이 났지?
Hang in there, help is on the way.
이거 못해도 팔십, 칠십 밀? 안 뚫나? 측장 맞았나 전부? 꼴란데스.
Spotter returning to ship. All forces provide cover for that target.
여기 있나 보다. 스팟 안 되는 거 보니까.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target.
시원하다의 개념이 일반적인 통념과는 다른 것 같네요. 아, 두 명, 두 마리구나. 아, 저 썬더러가 제일 문제야. 그지 같은 썬더러. 어이, 부포셋.
All stations concentrate fire on the target.
네 발. 구천? 잠깐, 내, 내가 딸피 만든 거 킬딸에서 조건 빼는 거 아니겠지? 설마 그런 사탄의 자식 같은 짓을 할 리가. <laughs> 그치? 나이스. 근데 우리 키타카제 체력이
Concentrate fire on the designated target.
여기도 좀 그래.
Fire alarm.
후. 오.
All stations requesting fire support.
아, 근데 썬더러랑 맞딜에서 이득 볼 게 하나도 없는데. 큰일났다. 부퍼나. 빠이빠이. 이거 <clears throat> 이제 포 잠그고 한번 쉬어야겠다.
Smoke generator started.
나 부포 셋으로 부포 썼다? 화, 화재도 냈다?
이건 인정해야지. 어디가 부서진 거지? 여기 하나. 아, 한, 하나씩 터졌구나. 근데 글로 가면 썬더로 나올 텐데? 안 나오네?
Smoke screen set.
실전성? 없죠. 하나도 없지. 구십 밀리미터 등신
Concentrate fire on the enemy warship.
육 인치? 그나마 쓸만한데 개수 없음. 구십 밀리미터 저거 구축함도 못 들어. 한 발? 어이! 방해된다. 진짜 이걸 뺏어버렸네. 저 정말 나빴다.
Bullseye. Fire alarm.
이거, <laughs> 이거는 킬 인정해줘야 됨. 아니 그럼 사탄이야. 저봐, 저것도 <laughs> 내가 딸피 만들어 놓은 거.
Problem solved, sir.
사탄의 자식도 아니고 말이야. 근데 위쪽 라인 왜 이렇게 못 밀지? 아, 근데 나폴리 때문에 빡센데.
Fire alarm.
어, 야, 엉덩이 지타났다 저거. <laughs> 봤어? 제 부포가 왜 이렇게 없죠? 어? 곤란.
Smoke generator started.
아니, 걸려도 이런데 걸리냐. 제발, 제발, 제발.
Problem solved, sir.
아, 포각! 제발, 제발, 제발.
Enemy battleship foundered.
Yes! 야, 부포 나 생각보다 많이 맞췄네? 진짜? 이거는 부포 콜롬보의 승리가 아닐까?
Smoke screen set.
그러네, 부포kill. 아니, 이걸로 어떻게 부포를 맞춰.
Our team is taking the lead.
어. 내가 성, 성공 누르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니, 근데 아까는 부포 일 kill 없었단 말이야. 이거는 scam이다, scam. 치칼로프 보이면 죽일 수 있을 텐데. 어디 있을까, 치칼로프. 이 근처에는 있는데? 이 섬인가? 에. 나 수리반도 다 썼어. 아씨, 멀다. 사거리 절대 안다, 저거.
Spotter airborne.
조준할 때는 무적 아닌데 조준 들어가고 공격할 땐 무적.
Penetration.
오늘따라 집탄 나쁘지 않다. 야, 치칼로프 보여줘봐. 빨리! 빨리! 치칼로프!
아니, 시간, 내 정찰기 시간이 안 부족해. 아, 여기 갔네?
Nice work.
에, 에, 에. 아, 저기 있네.
Battle ends in five minutes. Spotter returning to ship.
아, 이거 부포킬인데 지금 테스트 배라 약장을 안 줘요. 오!
Confirm penetration.
아, 까비.
Our victory is in sight.
아, 이거 지금 버그 걸려서 나옴. 게임이 버그가 많네. 클릭 안 되는 버그도 있고, 어뢰 휘는 버그 다시 나왔고. 이거 안 되겠구만. 아, 힌덴 꿀빤다. <laughs> 부포킬 했죠? <laughs> 성공. 여기, 여기 보이지? 부포킬인 거. <laughs> 하위. 아니, 님, 님들도 이거 부포 약장인 거 알잖아요. 크기가 좀 큰 것 같지만 원래 부포 따기 어려운 배한텐 이거 업적 크기 크게 좀. <laughs> 호잇. 어? 왜 남아있지? 버그인가?
와, 나 십육만 딜 탱킹했어? 체력 팔만 팔천 아니냐? 나? 체력 두 배 탱 썼네 거의.